마지막으로 볼락 한번 하고 이제 이제 못하니까, 예. 한 시간 정도 가야 됩니다. 예, 이제 다 왔습니다. 여기, 여기는 세존도라고, 이제 갯바위는 하선 금지구역이고, 우리는 이제 선상 해지기 전에 내, 대물 농어 한번 노려보고, 어두워지면 볼락 변신. 이제 다 왔습니다. 요 앞에. 예, 볼락은 던지면 바로 물거든요. 한번 봐보십시오. 한 마리 올라오네. 씨알 크죠? 이십 센티미터가 넘죠. 볼락, 볼락 한번 봐보이. 씨알 크죠?
오늘 느낌이 좋네요.
삼십 가까이 되는 거 기대해보죠. 뭐, 볼락.
지금 나온 것도 꽤 큰 거 아닙니까?
큽니다, 큽니다. 이 볼락, 볼락 한번 봐보십시오, 볼락. 볼락이 이렇게 드랙을 차고 나갑니다. 완전 왕볼락 될래. 오늘 좀 무네. 와이구야. 왕이지, 왕. 바로 무네. 이런 것들은 배 밑에 버글버글합니다. 이 작은 거는 살려주겠습니다. 큰 게 안 오를 것 같네요. 요 바로 옆으로 옮기게 이제 날물 자리로. 네. 이십오, 삼십 되는 거. 입질은 바로 옵니다.
해야 되죠.
작네. 던지마자 바로 물죠.
좋았습니까?
네.
와, 빨리 오네요.
일탈피 해야지. 저 큰 거, 큰 것들을 이제 많이 잡아야 돼. 하...
아, 이제 작게난 볼락들이 안 건드리네. 그래, 그래, 그래. 어, 왔다. 조금 큽니다, 그래도. 조금 큽니다, 그래도. 청볼락 아닌 것 같은데. 응, 그래. 일단 여기서 나온 것 중에 제일 큽니다. 금방 빨주노초 파란보 주황색으로 바꿨어요.
이거 바꾸자마자 지금 바로 나오네요.
네, 그거는 바꾸는 재미가 이게 두 나오네요. 참, 이거 한번 보여줘 벌써. 자, 시, 자, 씨알 좋습니다.
자, 뭐,
예, 예, 이게, 이게 한 삼십 되겠지?
야, 축하드립니다.
아니, 내가 아까 이거 큰 거 잡았는데, 이게. 내가 봐도 삼십 가까이 되 싶은데, 세 마리 정도 있어요, 세 마리.
이거 한, 한 이십칠, 팔 되겠다.
재볼까요? 봐보십시오. 영이잖아요. 예? 이십오, 이십육, 이십칠, 한, 아, 맞네. 편의상에 말하면 한 이십팔 정도 되네. 이 최고 큰 거.
속으로 왔는데
<laughs> 그러니까. 내일, 내일 또 올 거지? 이제 안 오면 안 됩니다.